할렐루야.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백이십삼 장 어두운 죄악길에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찬양합니다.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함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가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네 부하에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는 바가 네가 네 자신을 맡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라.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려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땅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이 많은 것을 가졌어도 욕심에는 끝이 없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어쩌면 이 많이 가진 자가 더 많은 욕심을 부릴 때가 많습니다. 이 한번 고기를 맛보면 그 고기 맛을 못 끊는다고, 이미 충분히 가졌음에도 더 가지려 애쓰는 것이 우리 인간의 죄된 본성입니다. 그것을 아합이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아합이 왕궁 가까이에 있는 이 나봇이라는 자의 포도원을 탐을 냅니다. 처음에는 이 나봇에게 값을 주고 그 포도원을 사고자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사고 파는 것이 율법적으로 옳지 않다라고 생각한 나봇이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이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계략을 꾸며서 이 아합의 이름으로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거짓 증인을 세워서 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게 하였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서 이제 아합 왕이 자리에서 일어나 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 이스라엘로 내려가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 이전 십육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십칠 절 바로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하여서 아합 왕이 무고한 사람을 죽음의 이 구렁텅이로 몰아넣어서 개들이 그 피를 핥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가 행한 대로 그대로 갚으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남의 눈에 눈물 흘리게 하는 자, 자기 눈에서는 피눈물이 흐르게 하겠다. 이것이 단순한 속담이나 그냥 격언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정의임을 보여주십니다.
엘리야를 통하여서 아합 왕의 집안에 내린 이 말씀은 사뭇 충격적입니다. 내게 속한 남자는 이 아합 왕 집안의 모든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아합 한 사람의 우상숭배와 그 범죄가 온 집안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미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아합의 우상숭배와 범죄가 집안 전체의 멸망을 초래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말씀을 보다 보면 아합 왕의 가문이 여로보암의 집과 바아사의 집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로보암은 이 솔로몬의 죄로 인하여서 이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누어질 때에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다윗의 집안과 같이 왕조를 견고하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었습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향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등지고 죄, 죄를 향하여 내달리는 삶으로 일관했기 때문에, 온갖 우상숭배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등진 삶의 길을 걸을 때 악한 삶의 모델로 이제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다라는 이 반면교사의 샘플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 언급되는 이 바아사는 북이스라엘의 이제 세 번째 왕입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 왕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자입니다. 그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패역하기 짝이 없는 길을 걸었습니다. 그의 아들 엘라는 불과 이 년 만에 시므리에게 죽임을 당했는데 그의 집안 사람이 하나도 빠짐없이 심지어 친구들까지 전부 죽임을 당해서 그의 가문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당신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범죄하였기 때문에 당신의 가문이 이 여로보암과 바아사의 가문과 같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아합의 아내 이세벨을 향하여서도 죽어서 그 시신이 버려질 것인데 성 안에 버려지면 개들이 그 시신을 먹을 것이고 성 밖에 버려지면 공중의 새가 먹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아합과 이세벨이 심판을 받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자기 자신을 스스로 팔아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었고 그리고 이세벨이 충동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자발적으로 악한 삶을 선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택을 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강요하는 사랑이 아닌 먼저 사랑하여 주시고 그 사랑을 보여주심으로 이 사랑의 관계를 우리가 자유롭게 선택하기를 바라시는 지고지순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의지에 따른 선택의 결과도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랑이냐 심판이냐 그것이 갈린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이 아합 왕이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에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십칠 절 말씀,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이 옷을 찢다, 이 몸을 동이다, 금식하다, 굵은 베에 눕다, 풀이 죽어 다니다. 이 다섯 개의 동사는 아합 왕이 실제로 회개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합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삶을 살았던 것은 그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 인식이나 의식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자신이 행하는 일이 악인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을 행합니다. 아합이 그러했습니다. 아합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제로 회개는 하였지만 아쉬운 것은 그 순간에만, 그 짧은 기간만 그러했다라는 것이 아쉬운 점입니다. 이것을 볼 때 올바른 회개의 삶이라는 것은 그 순간 한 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속성이 있는 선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번 회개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난 후에 계속하여서 그 회개한 상태를 유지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시적이지만 잠시지만 아합이 회개의 모습을 보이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악한 삶을 산 이 아합이지만 정말 중심으로 자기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 아합의 아들인 아하시야 왕 그리고 여호람 왕이 이처럼 회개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말 바르게 살고자 하였었다면 이 하나님의 긍휼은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합의 가문, 오므리 왕가는 예후 왕 때 완전히 몰락하고 맙니다. 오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한 것도, 이세벨의 계략으로 남모르게 나봇을 제거하고 그 포도원을 취하려 한 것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어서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의 악에 대한 징계를 내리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악을 행하기를 멈추지 않고 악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는 말을 들으면서도 그 순간만 일시적으로 잠깐 돌아서는 것 같다가 다시 관성처럼 악으로 향하는 그 선택의 결과는 철저한 징계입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하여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가 악을 선택하여서 징계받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죄로부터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공의와 사랑에 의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바른 선택을 하는 자들이기를, 나의 소욕이나 나의 탐욕, 나의 판단에 매몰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함부로 재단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가 고민하며 주님의 뜻 따라서, 주님의 길 따라서 주님을 선택하여 그 사랑을 누리고 또 그 사랑을 전하는 하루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 마음의 작은 생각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저버릴 수 있는 죄인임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전적인 선택의 자유를 주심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온 마음으로 받아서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길 따르는 올바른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아시는 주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향하여 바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오래 참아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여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일시적인 잠시뿐인 모양만 하는 회개, 겉치레뿐인 경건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가 하는 모든 말과 모든 행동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공의가 묻어나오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누리고 그 사랑을 우리 주변에 퍼뜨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